우리가 극복해야 할 자연이 범프라면 이 자연과 가장 친숙해져야 하는 스키가 있습니다. 바로 파우더 스키. 설원의 산맥에서 이처럼 눈부신 자태를 자랑하는 파우더는 사람의 흔적이 닿지 않는 새로 쌓인 눈을 말합니다. 이러한 파우더의 내면엔 낯선 이의 발길을 쉽게 허용치 않는 자연의 원시적인 습성이 고스란히 숨어 있습니다. 이 내면을 잘 파악해서 그에게 다가갔을 때 파우더는 여러분께 새로운 스릴과 묘미를 안겨줄 것입니다. 자, 파우더 스키를 위한 핵심 포인트. 첫째, 발바닥 전체에 체중을 고루 분배해야 합니다. 체중을 어느 한쪽에만 과도하게 실으면 스키가 눈 속에 파묻힐 우려가 있습니다. 또 회전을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 바깥쪽 발과 안쪽 발에 골고루 체중을 주십시오. 이는 약 6대4가 가장 적당한 비율로 파우더에서의 회전을 보다 쉽게 해줄 것입니다. 둘째, 스키가 나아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회전하십시오. 파우더에선 회전의 끝마무리가 깊을수록 스피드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스키가 이끄는 방향대로 슬로프를 타고 자연스럽게 내려가십시오. 셋째, 과도한 상하 운동을 배제하고 리듬을 부드럽게 타십시오. 하체를 지나치게 구부리거나 펴면 갑작스런 체중의 하중으로 눈에 파묻힐 우려가 큽니다. 보다 부드러운 리듬감으로 자연스럽게 파우더를 즐기십시오. 흩날리는 눈처럼 자유로운 스키. 거친 눈보라 속에서 여러분을 더욱 자유롭게 만드는 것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닦아오신 철저한 기본의 정신일 것입니다.